이 프로그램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씨티에스 스페셜 진행을 맡은 최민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지평선 찬양축제를 준비하고 계신 김제시 기독교교회연합회 지평선 찬양축제위원회 분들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오늘 귀가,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먼저 목사님 각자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김제시 기독교 교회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는 하지산 목사입니다. 김제 영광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찬양축제 준비위원장이며 시목회장인 양광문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인식 목사입니다. 저는 기획을 담당하고 있고요. 섬기는 교회는 김제 대성교회 섬기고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제일동 장로입니다. 김제시청 선교회 소속이고 어, 김제 신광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찬양축제위원회에서는 기획과 재정을 에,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지평선 찬양축제 회계를 맡고 있는 허정숙 권사입니다. 섬기는 교회는 만경 장산교회입니다.
네, 오늘 바쁘실 텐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먼저 목사님, 김제시 기독교 교회 연합회가 어떤 조직이고 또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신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김제시 기독교 교회연합회는 김제에는 한 이백이십여 교회가 어, 지역에서 복음을 위하고 또 하나님 나라 위해서 세워져 있는데 이백이십여 교회가 하나로 어, 연합해서 어, 하나님 나라 위해서 일하는 그런 기독교 연합단체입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장로님들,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또 귀한 일에 동참하고 오늘 이르도록 그 귀한 일에 동참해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많은 사역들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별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좀 행사가 있으시다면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어, 이제 봄철이면은 예수님 부활을 기념해서 부활주일 연합예배를 어, 교회가 같이 모여서 연합예배로 드리고, 그리고 이제 어, 팔월 십오일 전후에서 광복절 어, 기념 예배를 우리 교회연합회가 어, 같이 교회들이 모이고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고요. 이 가을철이면은 어, 지평선, 우리 김제의 어, 대표적인 축제인 지평선 축제가 있는데 그 축제를 앞두고 어, 우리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먼저 영광 돌리는 어, 찬양 축제를 이렇게 또 저희들이 준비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요. 어, 이제 연말이 되면은 어, 우리 김제에 있는 이백이십여 교회 목사님들 또 사모님들까지 같이 어, 친교하는 체육대회를 준비해서 그렇게 예, 모임을 갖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이제 큰 예, 행사를 이렇게 주도하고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듣고 보니까요, 이 사계절을 정말 김제시 기독교 교회 연합회가 행사로 계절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계시네요. 그 중에서도 이번 돌아오는 시월 육일 날 어, 지평선 찬양축제가 열린다고 들었습니다. 목사님, 찬양축제가 어떤 축제입니까?
김제 그 지평선 찬양축제는 김제 지평선 축제의 전야제로 드려지는 행사인데요. 김제 지평선 축제는 전국에 한 삼천 개의 축제가 있는데 그 축제 가운데에서도 우리 김제 지평선 축제는 농경 문화를 체험할 수 있고 거기서부터 벽골제 수리조합 그 시설에서부터 그걸 기념을 해서 그 행사를 하게 됐는데, 통일음악회 또 우리 어른들 실버 세대에서부터 어린 아이들까지 다양한 문화 속에서 그 표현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김제 찬양축제는 우리 기독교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김제 성시화와 또 복음 전도를 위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이런 예배와 찬양과 기도의 이런 것으로 담아내는 문화 행사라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 우리 지역에서 김제시 지평선 축제가 굉장히 유명한 축제로 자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축제 가운데서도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 축제가 만들어진 데는 또 뜻깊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 축제가 생겨나게 됐나요?
예, 이 찬양축제는 원래 이 지평선 축제는 이제 벽골제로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되어지고 또한 모든 것이 불교 중심으로 이렇게 되었던 것을 이제 모든 이백이십 개 교회들과 함께 한 마음이 되어서 또 김제시청과 또 김제경찰서, 또 케이티, 또 농협, 또한 예, 이런 모든 이 단체들이 합심해서 기도하면서 이 기독교 문화를 그리고 기독교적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예, 드려지는 찬양 축제를 만들자 해서 시작이 되어졌죠.
어, 그 우리 지역의 축제를 그냥 즐기고 재미있게 관람하는 것이 아니라 또 기독교 연합회에서 주축이 돼서 무언가 행사를 또 만들어 간다는 데 굉장히 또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지평선 축제를 준비하면서 기억에 남으시는 일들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이 찬양축제를 하기 위해서는 현재 저희 김제시만의 널따란 벌판인 그 지평선 축제를 벽골제에서 행하고 있는데, 저희 찬양축제에도 이왕이면 오곡백과를 무리 있게 하고 축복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알리기 위해서는 우리도 이 찬양축제를 지평선 벽골제에서 축제장에서 행하는 것을 이렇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찬양축제가 일, 이 회 때는 교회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음, 그렇지만 우리도 이제 어, 그리스도의 문화를, 즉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어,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모든 사람들이 준비했고, 이 지평선 축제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맞춰주기 위해서는 그곳에서 어, 찬양을 드려야 되겠기에 예, 이 본무대를 이렇게 어, 향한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를 위해서 저희가 기도하게 됐고 목사님을 찾아뵙게 됐고 저희 시청 선교에서 이 일을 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또 지금 듣고 보니까요, 저희 기독교 연합회에서도 많은 일들을 하셨지만 또 관계 기관이나 또 협력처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 일들을 진행해 가시면서 이 조율 상황에서 혹시 힘들거나 어려운 일들은 없으셨습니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지금 우리 지평선 축제가 농경문화축제로 어, 금년에 지금 십팔 회째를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우리 지평선 축제가 넓은 벌판을 가진 김제시의 오곡백과가 무르익게 되고, 어, 또 수시, 벽골제라는 수리시설이 에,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 특화돼서 지평선 축제가 우리나라 대표 축제로 지금 삼 회를 연속 대표 축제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지평선 찬양 축제는 금년에 저희들이 팔 회째입니다. 아, 팔 회째인데 그동안에 처음에는 농경문화축제로 지평선 축제가 진행되다가 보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생각에는 오곡백과를 풍성하게 무르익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농경문화축제라고 해서 그것이 부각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 입장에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감사, 추수 감사 축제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앞장서서 이 문화를 좀 변형시켜 나가자. 그래서 지평선 축제가 기독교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축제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서 저희 김제시청 신우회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한전이 있습니다. 옛날에 한전 신우회, 그 다음에 우체국 그 최신청에 근무하는 우체국 신우회, 그 다음에 농조가 있었습니다. 농조 신우회, 이런 신우회 회원들이 모여서 처음에는 예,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축제를 어, 처음에 교회에서 이렇게 간소하게 우리 지평선 축제가 시작되기 하루 전에 전야제 형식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축제로 이렇게 발단이 됐고, 그러면서 그때 기도 제목들이 첫 번째는 온 교회가, 김제시 온 교회가 참여하면 좋겠다. 교회와 성도들이. 두 번째는 지평선 축제를 하고 있는 그 축제의 무대 벽골제에서 찬양 축제를 했으면 좋겠다. 이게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초창기에. 그런데 저희들이 그, 그 일을 하면서 우리 선교회 힘으로는 어렵다. 김제 직장 선교의 힘은 어렵기 때문에 당시에 이제 시목회라고 김제시의 평화와 안녕, 발전과 번영을 위해서 기도하는 범 어, 종파를 초월한 그런 단체가 시목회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목회의 협력을 구했고, 그 시목회 이제 목사님들께서 협력을 해 주셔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삼 회 때부터는 이제 목회, 시목회에서 참여하는, 함께하는 그런 행사가 됐고, 어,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발전해 오다가 저희들이 사 회 때부터는 벽골제, 기, 기도했던 벽골제 그 본 행사장에서 전야제 형식으로 저희들이 찬양 축제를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돌이켜 보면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 축제를 처음 기도의 제목대로 이끌어 가신 것이 감사하고, 또 금년에는 이제 시목회에서 주관을 하다가 교회 연합회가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어, 교회 연합회에 우리 그 처음에 이제 준비위원장을 하셨던 우리 하지삼 목사님께서 어, 적극적으로 어, 동참하셔서 이런 일은 어, 김제시의 전체 교회와 성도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동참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금년에 이제 최초로 정말 명실공히 김제시의 전 교회와 또 성도들이 참여하는 교회 연합회에서 주최하고 주관하는 그런 큰 행사로 이렇게 발전이 됐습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의 협력과 기도가 없었다면 이루어질 수 없는 사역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 그렇다면 이 김제 지평선 찬양축제에 어떤 팀들이 출연을 하시는지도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혹시 이 선발 과정이 따로 있으신가요?
어, 특별히 선발 과정은 뭐 없고요. 이제 할 수 있으면은 우리 지역에 어, 성도님들하고 좀 뭐 교감할 수 있는 그 게스트들, 뭐 쉽게 얘기하면은 좀 김제는 아무래도 어, 어르신들이 그 찬양축제에 많이 오시기 때문에 세상에서 말하는 칠공팔공 세대 그런 그, 그런 좀 인지도가 있는 분들, 그러면서도 기독교인으로서 어, 복음송을 하시는 이런 분들을 중심에서 이렇게 목사님도 계시고 그 오시는 분들 중에는 장로님도 계시고 이제 대부분 성도님들이시죠. 그래서 어, 오셔서 찬양을 같이 하시죠. 이제 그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기획을 맡아서 하시는 목사님이 이제 섭외하셔서 어, 지금까지 잘 하고 있고, 올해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시게 됐는데 그 좀 면면을 좀 말씀해 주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김제 지평선 축제는 기독교만 하는 것이 아니고 본래는 전통문화 속에서 했고, 김제는 원불교에서부터 증산도, 또 천사백 년 된 금산사를 비롯한 이런 것이 있고, 또 김제는 한국 기독교 이 복음 전파에서도 초창기 선교사들에 의해서 호남의 칠 인의 선발대에 의해서 대개 설립이 됐기 때문에 음, 우리 교회가 사실은 조금 늦게 출발을 한 편입니다. 이 지평선 찬양축제는 지평선 축제가 지금 십칠 회째인데 우리는 지금 팔 회째거든요. 그래서 협력을 하면서 기독교 문화 속에서 어떻게 우리는 담아냈고, 어, 시민들을 섬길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고, 어, 그래서, 어, 드라마도 좀 했었고, 특별히 청소년을 중심으로 해서도 많이 일을 했었는데, 오늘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찬양축제의 큰 것은 라이브로 진행한다는 거예요. 엘피스 뮤지션이 오셔서 같이 찬양을 하면서 또 성악을 하는 분들, 씨씨엠을 하는 분들, 이런 분들 오셔서 하는데, 백석대 박조욱 교수님이 오셔서, 어, 함께 하시고, 어, 장욱조 목사님, 김종찬 목사님, 또 김민식, 이런 일반 가수들이었는데, 이제 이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가 좋아서 이제 찬양을 부르다가 결국 목사까지 됐는데, 이제 이런 분들이 오십니다. 그래서 장욱조 목사님, 예, 김종찬 목사님, 김민식 전도사님, 박영재 목사님, 예, 이런 분들이 함께 참여하는, 예, 그 칠공팔공의 그 칠공팔공 멤버 가운데에서는 우리 김제가 낳은, 예, 씨씨엠 김석균, 또 최근에 목사님 되셨는데 김석균 목사님, 또 노문환 목사님, 이런 분들은, 에, 외국에 가 있어서 못하지만 이런 칠공팔공의 게스트들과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라이브로 한다는데 이번 찬양 축제의 특색이 좀 있겠습니다.
목사님, 그러면 이 섭외 과정에서 혹시 받으셨던 은혜가 있다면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위탁해서 하기도 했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좀 우리가 좀 자신감이 생기고, 어, 잘 모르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있었지만, 이제는 조금 더 자신 있게 우리가 우리 김제 지평선 축제가 한국의 삼천 개 이상의 축제 가운데서 대표 축제가 된 것처럼 우리 지평선 찬양 축제도 좀 이제 인지도가 있고 그래서 서울에서도 또 어디에서도 좀 초청을 하고 부탁을 드리면 기꺼이 참여하는 분들, 협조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또 라이브로 진행되는 그 생생한 현장이 저도 벌써 궁금해지는데요. 목사님, 그렇다면 이번 지평선 찬양축제를 통해서 좀 기대하는 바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어, 아까 우리 실총장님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김제시 기독교 교회연합회가 어, 전체 교회를 어, 하나로 묶어서 마음을 모으고 한 자리에서 같이 하나님께 찬양한다는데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어, 한 자리에 모일 수 있는 이 모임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 성도들이 또 목사님, 장로님들, 성도님들이 우리 지평선 특설 무대에 함께 모여 주실 것을 기대를 하고 또 거기에 같이 마음을 모아 주실 뿐만 아니라 예, 이 일은 뭐 한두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교회가 같이 해야 되고 또 특별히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 이 찬양 축제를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월요일 날이면은 새벽 일찍 모여서 같이 기도로 어, 목사님들, 장로님들, 성도님들 모여서 같이 기도를 준비하고 또 거기에는 또 상당하게 또 재정이 또 필요해요. 그래서 어, 교회가 중심이 되어서 그 협력을 하시고 또 성도들이 또 십시일반 같이 모아주시고 또 일부는 또 우리 기독 기업인들이 또 뒤에서 후원도 해주시고 그래서 지금까지 해오셨는데 금년에도 그렇게 지금 잘 준비되어 가고 있고 또 잘 될 줄 믿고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목사님, 그러면 저희 지평선 찬양축제가 언제 어디에서 열리는지 다시 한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월 육일 어, 오후 일곱 시에 예, 특별 무대에서 있습니다.
네, 아우, 저도 벌써부터 그 기대가 되는데요. 그 드넓은 들판에서 펼쳐질 라이브의 현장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목사님, 이 혼란스러운 이때 또 김제시 기독교 연합회가 또 그리고 우리 김제 지평선 찬양축제가 맡고 있는 역할이 굉장히 막중할 것 같습니다. 어, 교회와 성도들에게 당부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어느 때보다도 좀 혼란한 시대고 특별히 이단 또 경제적으로도 침체되어 있는 이런 때 성도들에게는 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때이고 또 지역에는 뭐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을 주셔서 어, 평화가 있고 또 안정이 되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찬양 축제 모임은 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지만 모임 자체가 어, 성도들의 모임은 찬양이고 또 기도고 예배이기 때문에 그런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현장이며 또 찬양의 현장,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현장이 될 것이고 어, 이런 모임을 통해서 우리 김제가 어, 자, 낙후된 김제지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기대를 하고 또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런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네. 우리 김제 이번 특별히 찬양축제에 예, 평화의 또 화합의 한마당이 교회가 하나이 되는 것도 중요하고, 또 하나는 이번에 꼭 특별히 이제 초청하는 것은 얼마 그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지평선 팜 합창단 오케스트라가 있어요. 한 사십여 명 또, 어, 사십 인조의 이 오케스트라가 있는데 이번에는 한 십오 인조 이상이 참석을 해서 참여를 해서, 어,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뭐 이렇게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예, 어, 이백이십 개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번 기회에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온 정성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 축제를 위하여 모두 함께 기도하시고 또 좋은 날씨와 또한 모든 재정 확보와 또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하나 된 모습을 보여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이번 축제가 되었으면 하는 기대와 함께 모든 성도님들이 이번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지평선 찬양축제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찬양축제뿐만 아니라 지평선 축제 기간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씨를 주시고 어, 사고 없이 그렇게 풍성하게 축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될 것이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 김제시가 새만금의 중심 도시가 되기 위해서 어렵게 추진하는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새만금 우리목 찾기, 그 다음에 지평선 산업단지가 잘 분양돼서 경제적으로 어, 경제가 활성화되는 거, 그리고 민간 육종단지가 지금 조성이 되고 있는데 완공이 돼서 종자산업이 우리 김제시뿐만 아니라 우리 나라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핵심적 역할을 잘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김제의 각종 계획들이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관심을 가지고 협력하고 그래야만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제의 발전과 안녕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 그날 우리 축제 때 좀 날씨가 쌀쌀합니다. 저녁에. 그래서 옷을 좀 두텁게 따뜻하게 입고 오셔가지고 좋은 게스트를 많이 섭외했으니까 끝까지 잘 매너 있게 이렇게 잘 그 축제를 같이 즐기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지평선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면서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제시만이 열 수 있는 지평선 아, 이 축제가 오 일 동안 진행되는 이 가운데 우리가 어, 지평선 찬양 축제를 통해서 우리가 일어서게 되고 어, 또 그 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일어서게 됐는데요. 음, 첫째 그 어려움이 있었던 그 재정 문제는 그 처음에 시작했을 때 에, 이틀을 앞두고 있는데도 통장에 입금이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금식하며 기도로 엎드렸을 때 다 쓰여지고 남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온 교회 성도들이 함께할 것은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이 축제 기간에 좋은 날씨와 모든 사람들이 모이는 우리 김제시를 향하여 달려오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그런 마음으로 기도함으로 김제시가 더 나아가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이 찬양축제 성공적으로 하나님께서 열어갈 것을 모두 함께 온 교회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돌아오는 시월 육일 오후 일곱 시입니다. 김제 벽골제 축제 현장에 가시면 생생한 라이브 현장을 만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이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앞으로 나라와 민족의 영적 성장과 연합을 위해 우리 김제시 기독교 교회 연합회에 더 많은 사역과 풍성한 은혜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영상선교에 참여하실 분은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공 일일일 번을 눌러주세요.